아, 아, 씨발 아주 그냥 싸운 줄 알았네 그냥 아주. 아니 아까 그 두부가 냄새가 좀 나던데 넌 괜찮냐? 아, 뭐 왜? 어, 잠깐만. 어? 어? 아씨. 아니야, 그냥 가자. 야, 그 저 뭐야, 창렬이랑 애들 금요일날 뭉친다던데 어디 갈 거냐? 그 씨발 새끼 이거 어? 그, 아, 이거 만나기만 하면 돈 달라고 지랄을 해서 씨발 요번에 돈 들어오면 아주 싹 다 털어버리든가 해야지. 아이 씨발. 돈 몇 푼 되지도 않는데 말이야. 사람 어 보기만 하면 더럽게 좋아. 씨 새끼. 돈도 잘 버는 새끼가. 아이. 이거? 아, 혹시나 해서 하나 구입했어. 네, 남대문에서. 어디? 죽이지? 어? 스위스지야. <laughs>
돈은 바로 입금되는 거지.
그럼 그 사진만 찍어서 보내면 고모가 그런 건 아주 그냥 칼이거든. 어, 그냥 뭐 그냥 편하게 불러. 그냥 고모 이모 뭐. <laughs> 어? 맞아. 핸드폰. 어? 아, 씨발, 나 이거 똥 싸러 갔을 때 나 핸드폰 놓고 온 거 같은데? 아, 좆됐네. 아, 씨. 아, 나 또 싸먹어 전화 안 받으면 나 지랄지랄 할 텐데 나 이거. 아, 씨. 어? 아, <laughs> 아 여기 있네, 씨발. 나 핸드폰 여기다 두고서 나 똥 싸러 갔을 때 내가 분명히 여기다 두고거든. <laughs> 아, 씨, 난 또, 아, 깜짝 놀랐네. 야, 너 근데 괜찮냐, 태주야? 어? 자꾸 깜빡깜빡해. 마누라 이름도 아주 그냥 깜빡깜빡거린다. 아, 씨. 아, 에이, 운전 좀 살살 좀. 왜? 뭐? 뭐야? 뭐야? 우리 쫓아온 거 아니었어? 이런 이 씨빡새끼들. 아, 깜짝 놀랐네. <laughs> 아유, 아유, 이거 뭐, 뭐 사고 났나?
아, 미안하다. 에이, 적당히 좀 드시지. 괜찮으세요?
야, 나 임마 아까 진짜 쌀 뻔했어 임마.
아니 근데 무슨 똥 싸러 가는데 사이렌을 켜고 그러세요?
야, 그럼 싸냐 임마? 야, 그 가만히 순차이나 한번 돌자.
웬일이세요? 순차를 다 돌자 그러시고?
지금 가봐야 임마 소장이 지랄밖에 더 하냐? 타 임마.
야야, 운전 중에 씨. 야, 좋아, 누구야? 딸내미냐? 뭐라고 치려고?
아이고 씨. 아유. 아유. 아이고. 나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죽. 아이고 난 못하겠다. 아이고. 아이고. 야, 여기 선산도 정말 오랜만이다. 아, 씨발놈들 여기 재개발 하니 마니 말들만 많더니만. 야, 넌 정말 체질이다. 어? 노가다 짬밥이 정말 무섭네. 야, 이 정도면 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충분하잖아. 아, 이러다 뭐 봉분까지 세우겠어. 아니야, 아니야. 농담이야. 네가 하도 열심히 하는 것 같아서. 아이, 그래, 씨. 덮어자, 씨. 덮어. 아유, 어디가? 아유. 아, 두 사람도 들어가겠네, 씨. 어. 야, 야, 야! 야, 야, 꼭 그렇게까지 해야겠냐? 아, 그냥 묻어도 되잖아.
사진 찍어 오랬다며. 네 고모가.
야야야, 안 되겠다. 야, 야, 이거 앞에 지금 빨리, 빨리. 야, 여기 빨리.
하루 종일 싸는구만.
뭐해? 빨리 끝내.
하나만 물어보자. 너 뭘 잘못했냐?
뭐해, 임마?
너 유부남이랑 바람 폈냐? 아님 누구 돈 떼먹었냐? 아님 누구 협박했냐?
아이씨, 저런 미친 새끼가. 응?
네 고모란 년 도대체 뭐하는 년이냐?
네가 씨발 그런 거 알아서 뭐 하려고 이 씨발. 우리 시키는 대로만 하고 그냥 돈만 받아 처먹으면 될걸.
내 몫까지?
야, 알았다 알았어. 좀 일 좀 보자 좀. 보자.
씨발 새끼를 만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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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태주야, 태주야, 잠깐만, 아, 진짜, 태주야, 아, 태주야, 아,
개새끼가 누굴 죽이려고 씨발놈이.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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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선배님.
야, 야 뭐야? 아까 그 총소리지?
예. 아니 막, 막 미친놈들 막 총 가지고 막 싸우다 막 여, 가방에서 여자가.
야야야야야 저기 야 저기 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임마. 야, 넌 우선 내려가서 일단 지원 요청해. 알았어?
어, 여, 저, 서, 서, 선배님 어, 가지 마세요. 속도 안 좋으시잖아요. 예?
그게 뭔 상관이야 임마. 야 빨리 가 빨리.
아, 씨, 아우, 아유, 씨발 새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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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야, 왜 도망을 가? 태주야, 태주야! 이리 와. 너 때문에 아주 그냥 여러 사람 아주 피곤하다. 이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태주야! 태주야! 어? 아. 이런 씨발년이.
아저씨 살려주세요, 제발요. 아저씨 제발요.
아저씨 괜찮아요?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 아이, 사모님. 예, 접니다. 예, 예. 예, 잘 마무리됐습니다. 예. 뭐 약간 문제가 좀 있었는데 뭐 별탈 없이 정리됐습니다. 예. 아니, 아까는 근데 제가 좀 배탈이 나서.
아, 그 조카분요? 아, 그게 저 제가 와 보니까 벌써. 아, 그러니까요. 그 조카분만 믿고 계시다가 큰일 날 뻔하셨습니다. 아, 저야 뭐 사모님이 시킨 대로 하는 거죠. 아, 근데 사모님, 그 여자애는 그 무슨 일? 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그럼요. 뭐 다 이유가 있으시니까 그러셨겠죠. 아, 가격이요? 아니, 뭐 가격이야 사모님이 알아서. 예, 예, 두 명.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사진이요? 예, 뭐 바로 찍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그럼 저 일간 찾아뵙겠습니다. 예, 예.